성경 말씀 에베소서 1장과 3장으로 만든 기도문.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, 영광의 아버지여, 지혜와 계시의 영을 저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셔서 감사합니다. 제 마음의 눈을 밝혀 주소서. 그리하여 아버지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아버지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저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인지 알게 하여 주소서. 하나님의 능력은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셨습니다. 그 부활의 능력이 저에게도 부어져 있음을 알게 하소서. 하나님 아버지, 아버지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아버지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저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소서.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제 마음에 계시게 하옵소서. 제가 사랑 가운데서 마음이 하늘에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저에게 충만하게 하소서. 제 안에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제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길 원합니다. 아멘.